아, 이 개새끼 게임으로 강제로 나 이거 듣게 만드네. 아, 이 게임 밸런스 족같이 만들어놨네. 돌았나? 그럼 이 사람은 누구지? 설마. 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지난번에 제 유튜브에 배돈의 모험이라는 게임이 올라갔습니다. 저희 팬분이 쯔꾸르 게임으로 RPG 메이커로 만들어주신 게임이었는데 그분이 그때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뇌절인 줄 알면서도 너무 좋아가지고 하나 또 만들었답니다. 배돈의 추억. 자, 두 번째 시즌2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추천 천천천천 추천 천천천천천 추천 천천천천천 추천 천천천천천 추천 천천천
배돈의 추억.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 게임은 개백수 배빡이가 아직도 개백수라서 <laughs> 만들어본 두 번째 팬게임입니다.
당장 바로 지금 배돈의 방송
<clears throat> 두 번째 작품이지만 첫 번째와 다를 바 없는 수준으로 기대는 하지 말아주세요.
우리는 시청하지 배돈 방송 재미와 웃음 주는 배돈 방송 생활의 활력 우리의 웃음 그대도 웃으면서 지금 주지 모두 추천 눌러
이번 이야기는 지난번 이야기에서 약 100년 후의 미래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템. 바람하러 가기. 진짜 바람하러 가기.
추천 천천천천.
바람하러 가기가 끄기였어?
추천 눌러 지금.
아이씨. 갓게임이네. 아, 잘 잤다. 벌써 아침이구만. 시국이 시국인 만큼 헬스장은 건너뛰도록 하고 슬슬 일어나서 방송 준비나 해볼까? 증조 할아버지의 초상화이다. 증조 할아버지는 세상을 구한 용사였다고 들었어. 그에 반해 나는 아직 하코 스트리머에 불과하지. 하지만 언젠가는 나도 세상을 구하고 말겠어. 우리 귀여운 두식이 잘 잤니? 원래 이 아이의 이름은 12식이지만 줄여서 두식이라 부르고 있다. 증조 할아버지께서 키우던 두식이 뒤로 벌써 12마리째 키우고 있지. 아, 계속 12마리째 두식이야? 100년 뒤니까? 그럼 증조 할아버지가 나네? 미래에 그러면 이거 나의 자손인가? 이 배경이? 다시 방송 킨다. 우선 트위치를 켜고 배경화면 설정하고 노래 틀고. 오늘도 배빡이들 많이 들어오는군. 나도 언젠간 500다리를 벗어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오늘 아이온 클래식 오픈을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존망 게임은 때려치우고 바람이나 하라고요? 너나 하러 가 임마. 30만 초 밴. 자, 그럼 먼저 설치하고 접속을 하면, 오, 옛날 느낌 나는데. 그럼 서버를 선택하고 접속. 어? 대기열이 있네?
대기열. 아니 8,000명? 이걸 언제 기다려? 이거 존망게임이네. 아, 여러분 잠시만요. 대기열을 기다리는 동안 다른 게임 찾아볼게요. 예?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바람하라고요? 너도 갓게임이나 하러 가 임마. 30만 초. 대기열이 끝날 때까지 할 게 없으니 저는 나중에 다시 방송을 키겠습니다. 꼬우면 여러분들이 방송하시든가. 자, 그럼 나중에 대기열 끝날 때 올게요. 이따 보자. 쓰레기 새끼인데 이거? 구리땡. 이제 군주네. 급발진.
우리 땡 죽어요. 우리 땡 죽어요.
야, 레벨업 안 해? 아니, 레벨업 해주는 게 국룰인데 씨. 길막충. 여긴 못 지나갑니다. 뭐야? 이 길로 지나가려면 통행료를 내십시오. 아니 무슨 이런 존망게임에 길막충이 있어? 얼만데? 100만 바돈입니다. 아니면 당근 50셋도 받습니다. <laughs> 당근. 아, 이 당근이 그 당근이냐? 디지몬? 그거 모을 수 있긴 한데 이딴 놈한테 주려고 시간 낭비하기엔 아까운데? 그럼 바돈 100만 주시던가. 아니 언제 다 모아. 좀 치나 뜰까? 저는 NPC라 못 때립니다. 아, 꼬우면 게임 접든가. 존망게임이네. 잠깐! 뭐지? 천마양? 저는 92대 포교 천마양입니다. 여기 길막충 비매너 유저가 있다 해서 신고받고 출동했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포교는 무슨 일개 유저가 뭐. 운영진에게 받은 권한으로 당신을 감옥으로 보냅니다. 어? 와, 개멋있어. 그럼 수고하십시오. 잠깐만요. 저도 감옥 구경 좀 하면 안 됩니까? 유튜브 올리기 좋을 것 같은데. 잘못하지 않은 사람은 안 보냅니다. 이만. 아, 갔네. 누구야? 천마양 순찰 중입니다. 자동사냥 매크로가 아니시라면 선택지에서 9를 골라주세요. 갓겜 드래곤 네스트. 오, 드네 아시는군요. 여기 초보자 지원 아이템입니다. <laughs> 뭐야? 이 정도는 기억하고 있었죠. 하하. 지원은 한 번밖에 받지 못합니다. 매크로는 잡아 족쳐야죠. 고생요. 싫은데요? 매크로 발견. 뭐야? 문단 무용. <laughs> 여긴 어디지? 감옥인가? 당신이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은 뭔가 잘못했다는 겁니다.
바람처럼 스쳐가는
이곳은 벗어나기 위해서는 한 번의 참회를 거쳐야 합니다. 참회를 할 준비가 되면 선택지를 골라주세요.
꿈이 있어.
1.5배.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 아직도 내게 거친 꿈이 있어.
길막충.
여기까지.
데카론이요? 사용수갑?
기다리지 않는 세월 등 뒤로 하면서 단둘이고 외로움도 싫어.
사용수갑이 데카론에서 나 방해했었나? 그 방해한 애가 사용수갑이었나? 닉네임이?
나는 끌어안아
아 씨발! 사용수가 사람 죽이고 이 개새끼가 아까 씨발 따라다닌다고 욕했다고 지금 바로 통수 치는 거 봐라.
필요해.
넌 여기서 좀 썩어라. 크크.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얘도 중요하지 않아.
그냥 참회해볼게요. 참회를 시작합니다.
미래와 소망을 위한 세상이 내게 필요해.
참회는 중간에 멈출 수 없으며 17.5초간 경건한 마음으로 듣길 바랍니다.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익숙한 소리가 들려온다.
어두운 세상
아, 씨발. 어디선가 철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린다.
바람처럼 스쳐가.
여긴 우리 집 옆에 감옥이었군. 다시 들어갈 수 없는 건가? 아씨. 예? 아, 씨발. 아! 또 들어왔네, 씨발. 아, 이 개새끼 게임으로 강제로 나 이거 듣게 만드네. 이곳이 대도성인가? 역시 크기는 크구만. 우선 여기저기 둘러볼까? 어, 오빠야, 여기서 뭐하는데? 너야말로 뭐해? 본명은 부르기 싫고 섹시 르미! 나? 나는 여기 놀러왔지. 오빠야는 촌동네에 있어야지. 뭐하고 있노? 마을에 있다가 뭐 이래저래 해서 모험을 떠나게 되었다. 재밌겠다. 왜? 니도 따라갈래? 도사 하나 있으면 좋긴 한데. 귀찮은데? 니 무기 뭔데? 아직도 설마 금강비곤? 그 얘기 하지 마라. 50트째다. 크크크크. 오빠야 돈 많다 아니가. 놀리지 말고 내 예금 하나만 사도. 아니 뭔 예금이야. 나는 무자본의, 니는 무자본의 대표 아이가. 무자본의 자존심. 아, 내 돈 쓰는 거 아닌 거는 괜찮다. 하나 사줘. 언젠간 사준다. 일단 따라온나? 내 따라다니다 보면 언젠간 하나쯤 사줄 수 있을지도 않겠나? 진짜 사주나? 내가 지금은 돈이 없고 나중에 돈 생기면. 일단 따라가 본다. 사줘야 된다. 그래. 섹시 르미가 동료가 되었다. 904 메이저갓 펭구리. 아! 이거 그거다. 신마법의 대륙 운영자.
안녕하십니까? 게임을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엥? 저는 신마법의 대륙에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잠깐 이쪽에 도움을 필요하다고 해서 왔습니다. 마을에 운영자가 다 있네. 그럼 무엇을 도와주시죠? 게임을 자유롭게 진행하시다가 뭘 해야 될지 모를 때 말을 걸으세요. 진행 상황에 따라 다음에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근데 신마법의 대륙은 어떻게 하시고 여기에 와 계신 거죠? 거긴 제가 없어도 잘 굴러갑니다. 사람이 없어서. 아, 아무튼 진행 상황이 막히면 물어보세요. 예. 콩년. 콩년? 콩년 어디서 봤더라? 아! 아스가르드 버프 주는 사람. 아, 생각났다, 생각났다.
오, 야, 이거 버프 매크로인가 보다.
아스가르드 버프 주는 사람.
오.
아, 형님! 맞지? 느낌 온다. 자, 아직 지금 누군지도 모르는데 느낌 오지? 누구세요? 아니, 저를 못 알아보시다니 섭섭합니다, 형님. 안경의 수염. 혹시 U12? 예, 형님, 접니다. 여기는 웬일이세요? 난 세상을 구하는 모험을 하는 중이지. 넌 뭐하냐? 전 도사 키우다 때려치우고 마법이나 배워볼까 해서 왕립 마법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형님. 나중에 혹시 마법학교에 올 일이 있거든 저를 찾아주십시오, 형님. 알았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술이 되었소.
자네는 모험가구만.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대장간인가요, 이곳이? 그렇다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이건 귀문 진상검! 이걸 알아보시는군요.
두 번의
그래서 이걸 날카롭게 할 수 있나요?
맡기지 마시오.
귀문 진상검은 평범한 금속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네. 현재의 기술로 완벽하게는 불가능하고 그저 겉보기만 봐줄만하게 할 수 있겠군.
레하오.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그럼 제가 뭘 해야 되죠?
하지만 내 탓이 아니오.
당근을 모아 찾아오게.
망치 끝에 걸린 칼끝이 너무 아름다워서
당근이요? 그럴 리가 있나. 금속은 우리에게 다 있으니 보수로 당근을 받겠다는 거지. 다만 한 번에 될 거란 보장은 없네. 확률이란 말입니까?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요즘 RPG 게임에서 기본 아닌가? 재련은 한 번 시도하는데 당근이 3개 필요하며 성공 확률은 50%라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한 번의 실수가 있었소.
어휴, 천만겜. 그래, 재련할 생각이 있거든 다시 말을 걸게나.
정이지만 미끄러져.
장집 열라고? 아니지, 이거는 제작자가 제 성공 확률 자기가 주작할 수 있으니까 모르지.
두 번의 실수가 있었소.
정확하게 테스트 해봐야지. 50%.
술이 되었소. 주변에 럭키가
조작을 실행해.
아! 족같다 진짜. 해. <laughs> 어이구, 손이 미끄러져 버렸구만.
이가 있소. 자네의
아, 확률 족같노.
늘 다 가져.
됐다. 다듬어진 기문 진상검을 획득했다. 성공했구만. 축하하네. 또 강화하거나 재련할 것이 있다면 찾아오게나. 여기가 온천이구만. 근데 왜 이렇게 로보를 쓴 사람이 많지? 버그인가? 아, 로딩 구현한 거야? 아, 그러네? 와씨. 오. <laughs> 이건 좀 신박하네. 노을 치프틴. 이것도 마영전 몹인가? 존나 세네. 아, 흡혈 씨발. 아, 씨발. 아, 뭐 피가 얼마야, 씨.
형님, 거기 난이도는 예경원 6강 정도 끼고 만든 난이도입니다. 형님이 이렇게 빨리 진행하실 줄 몰랐습니다.
아, 게임 밸런스 족같이 만들어놨네. 돌았나. 이거 뭐고 이거? 아, 조선 협객전? 그럼 이 사람은 누구지? 설마 씹던껌? 분명히 여기 어딘가 있다 그랬는데. 사람이 없네. 넌 뭐야? 어디가 함부로 들어와? 예? 여기 연료있길로 왔는데요. 아, 무슨 아저씨 땅인가요? 이 조선족들이 마음대로 들어오지 말란 말이다. 조선족이요? 저 조선족 아닌데요? 내가 다 알아 임마. 너 맨날 매크로 돌리고 다클라 돌리고 다 봤어. 아, 참 웃긴 아저씨네. 전 아저씨 처음 보는데요. 근데 누구신데 저한테 이러세요? 난 씹던껌이다. 내가 암만 술 좀 먹었다 해도 다 알아. 조선족 놈들 다 쫓아버려야지. 아니, 언제 봤다고 그러십니까? 이상한 사람이네. 조심해라. 다 지켜보고 있다. 아니, 뭐하는 사람이야. 지 할 말만 하고 가네.
아, 그 씨발 초록괴물! 씨발 초록괴물 년!
늙은 놈이 그냥 정글 누를 그.
저기 직스 씹새끼.
식스 씹새끼!
저기요. 카! 멘탈 나간 것 같은데요? 도대체 무슨 일을 겪으신 건지 불쌍해. 여기도 정상적인 대화는 힘들군. 아니, 무슨 학원에 정상인이 없냐. 금강기도와 자이언트 맨티스 톱날이 필요하다. 예, 좋다. 100% 확률을 자랑하지. 어우, 그 뒤에 강화는 장담할 수 없다. 야!
예리한 금강기도. 이제 강화를 해야죠. 예금은 15까지 존재하네. 3, 6, 9까지는 예경원과 같이 한 방에 오르지만 9부터는 1강씩 오르게 되지. 아, 게임 족같이 만들어놨다 이 새끼. 또한 9부터 실패하면 다시 9로 돌아오네. 예를 들어 11에서 12로 강화하다 실패하면 9다. 아, 씨발. 강화 재료로는 노송의 가지 한 개네. 10부터는 2개씩이네. 확률은 석판을 참고하게나. 40, 30, 25, 20, 15. 아, 뭐 개소리 말도 안 되는 확률이네, 씨발. 40%. 바로 성공. 바로 성공. 좋았어. 느낌 좋아. 오케이. 20%. 갈겨. 3번 실패. 4번 실패. 여기서 초기 한번 시키고 이제 스택 쌓였으니까 바로 성공. 아, 나이 씨발. 오케이. 됐어. 10강. 저장. 오케이. 대실패. 꺼져. 다시 불러와. 5%. 오케이. 유지. 대실패. 오케이. 이런 씨발 쯔꾸르 게임에 내가 행복해야 되나? 3%야? 맞네. 2 hours later. 오케이! 14강 씨발. 1%? 아, 1% 안 떠라. 야, 1% 맞나? 야, 그거 자료 줘봐. 그 씨발 그 데이터 뜯어서 뭐 확실하게 1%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줘봐. 이제 뜰 때 됐는데.
형님 말 듣고 데이터 뜯어봤는데 버그입니다 형님.
아싸!
데이터 3%가 아니라 3%입니다.
야, 3퍼네 씨발!
복붙하다가.
2 hours later. 아! 15강 오너. 자네는 이미 최강의 무기를 갖고 있고 더 이상 무엇을 바라는가? 가자. 170이거든요? 553이 됩니다. 민첩성, 운 뭐 싹 다 올라가네. 마방도 무슨 씨발. 방어가 왜 이렇게 올라가죠? 그냥 사기캔데요? 예리한 금강비도를 갖고 계신 분만 입장 가능합니다. 당신은 자격이 없습니다. 뭐야, 딱 끼고 있는데. 버그지 이거. 이거 벗고 있어야 될 것 같다. 어 뭐야? 아 뭐야? 제작자 뭐야? 15강은 너 이거 내가 만들 줄 모르고 지금 설정 안 해놨지? 말해봐.
형님 제작자.
진짜 할 줄 몰라. 장난하나 지금. 저거 13강 이거 빠뜨릴 줄 몰라. 30초 내로 보내준대. 파일 다운로드 중.
추천 천천천천 추천 천천천천천.
보자. 오, 패치 빨라. 오, 운영 잘하네. <laughs> 운영 잘하네. 예금 오너가 되었습니다. 필살 건물을 배웠습니다. 이것이 예금 오너. 예금 오너가 됨으로써 회피율과 치명타율이 2배가 되고 예금 오너의 필살기 필살 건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배우게 되는군. 축하드립니다. 당신이 이곳에 예금 오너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동안 세상은 부활한 구미호로 인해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어서 가서 세상을 구하세요. 예금 오너 배돈이요. 가자! 이후 무기 강화할 수 없으며 최소 10, 11은 10은 돼야 진행됩니다. 11이면 보통, 12면 쉽게. 장난하나 지금 15강 오너라고. 저장해. 형님, 예금 오너 시험을 치르는 동안 왕궁은 이미 구미호에게 점령당했습니다. 그나저나 섹시 르미는 어디 갔지? 섹시 르미님에 대해 들은 게 있는데요 형님. 왜? 이 예금 실패했냐? 구미호 옆에 항상 같이 있는 여도사가 있답니다. 예금을 들고. 설마. 일단 소문으로 들은 거니 확실하지 않습니다. 구미호는 왕궁에 있다고 하니 가보시죠. 내가 예금을 안 챙겨줘서 그렇게 된 건가? 형님, 일단 병사들 처리하죠. 젠장.
싸구려 싸구려 핵구려 핵구려 고구려 고눈다. 언제까지 구린 방식으로 전쟁할 거야? 부여군을 봐! 잘 나가잖아! 고구려보단 부여지. 싸구려 싸구려 핵구려 핵구려 고구려 고눈다.
와, 센데?
언제까지 구린 방식으로 전쟁할 거야? 부여군을 봐! 잘 나가잖아! 고구려보단 부여지. 싸구려 싸구려 핵.
주모도 있네. 내가 왔다. 건방진 인간 여기까지 귀찮게 하다니. 대단하다고 인정해주지. 하지만 이제 내가 직접 나서는 이상 너는 끝이다. 오빠야, 여긴 오지 않길 바랬는데. 왜 이리 늦었는가? 옥체는 괜찮으십니까? 저 이 시대의 새로운 예금 오너 배돈이 폐하를 구하러 왔습니다. 역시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니까. 배돈 형님 바뀌신 거 봐. 덜덜. 어서 빨리 여우놈을 물리쳐주게. 그 입 닥쳐라. 그 연실이라니 구묘 이곳을 바연화시킬 생각인가? 이곳은 제2의 부여성이 되어 나의 본거지가 될 것이다. 바연화라니 그런 끔찍한 짓을. 이 나라의 주민들을 위해서라도 널 용서할 수가 없겠구나. 한판 붙자. 얼마든지 덤벼라. 의미짱이라니. 예금의 조건에 저런 호칭이 있어서 어쩔 수가. 예금으로 협박을 하다니 넌 인간 이하다. 물론 난 인간이 아니라 전설의 요괴 구미호님이니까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다. 필살검 어딨어? 모든 기를 모아 단일 적에게 큰 데미지를 입힌다. 일단 섹시 름이 한 방에 뒤지겠지? 필살검무. 안 죽네? 도네이션 박아. 공증시켜.
바람의 나라 하러 오세요.
다시 필살기.
이런 게임 그만하세요.
필살검무. 안 죽나?
이제 20년 넘은 바람의 나라 빨리 하러 오세요.
와, 씨. 필살검무. 컷. 난 예금 15강 오너. 2000.
10년 넘은 바람의 나라 빨리 하러 오세요.
죽는 거 아니야? 족밥이네.
아프리카 BJ 배돈의 방송을 보고 있나요? 설마 지금
40일 동안 만들었다고?
방송을 보고 있는 건 아니겠죠?
와.
저 목소리 재치 있는 입담 보고 있음 웃음이 끊이질 않죠.
진짜 고생했다. 아, 재밌었습니다. 다음 RPG 메이커는 이제 내가 봤을 때 이제 또 만들면 뇌절이거든요. 누갓겜 10개 끝내면 오십시오. 40번째 나오면은 그때 10개로 요약해서 그 뒷이야기로 또 만들어 부탁드리겠습니다.